서른한 번째 생일 당일 아침이었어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십오 년 지기 친구에게 잊지 못할 생일 선물을 받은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 동성 친구네요.
어, 동성 친구예요.
그렇죠.
십오 년 지기.
십오 년 지기.
예. 우리 피팅 모델 구해야 하는데 둘 중 누가 나아?
오, 야, 딱 내 스타일인데. 야, 야, 이 친구로 하자.
오.
친구와 함께 운영 중인 쇼핑몰에 피팅 모델 충원이 필요했는데 친구의 적극 추천으로 고용했어요.
음.
그러던 어느 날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아, 저 재민 오빠 여자친구인데요. 어, 혹시 오빠랑 연락 되세요?
아, 싸하다.
일주일 전부터 연락도 안 되고 집에도 없어서요. 무슨 일 있는 건지 걱정돼서 친구분한테 연락 드렸어요.
재민이는 매일 사무실로 출근하는데 어, 이게 무슨 소린가 싶었죠.
어머, 어디서 출근한 거야?
오.
야, 아까 낮에 네 여친이 나한테 전화해서 너 찾던데? 너 요즘 집에 안 가? 무슨 일 있어?
아니, 그게 아, 솔직하게 말할게. 아, 나 요즘 그 피팅 모델이랑 동거해.
아, 여자친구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
아,
아, 또 열받네.
아, 진정, 진정하세요. 아유, 진짜 이건 안 되지, 말이 안 되지.
어. 야, 아이 그럼 지금 여친을 정리하고 만나든가. 무책임하게 잠수를 타면 어떡해?
아니, 여친도 좋고 걔도 좋은데 어떡하냐.
와.
근데 넌 내 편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우리 친구인데?
뭐야?
아니 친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하필 바람이 나도 직장 동료랑 나냐?
야, 살아오 보니까 직장 동료인 걸 어쩌라고. 근데 너 진짜 실망이다. 우리 우정에 이 정도밖에 안 되냐, 너?
다 됐고, 어, 나는 사생활 남잡한랑 동거 못하니까 빨리 정리해.
뭐? 난잡? 너 말 다 했냐? 팍! 너 말 다 했냐? 팍!
뭐, 말, 말, 다 했다, 이 말! 뭐, 말, 말, 다 했다, 이 말! 그리고 다음 날. 얼씨구 태그까지 걸어놨네. 이제 진짜 막 나가는구만. 여친이 보면 어쩌라고. 친구는 보란 듯이 새로운 여친과 바닷가로 놀러간 사진을 찍어 인별에 올렸더라고요.
어? 이, 이거 일부러 올린 거야. 우와, 보란 듯이, 와.
이거는 친구도 기만하고 여, 여자친구도 기만하는 거지.
와하.
저 다 알고 연락드린 건데요. 저희 오빠 바람난 거 맞죠?
아, 저희 오빠.
얼마나 물어볼 곳이 없었으면 저한테까지 연락했나 싶기도 하고 제가 제대로 말리지 못해서 그랬나 하는 자책도 들더라고요.
아우, 짜나. 뭘 말렸어, 충분히.
아, 이런 말 하는 거 좀 조심스러운데요. 보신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 얘기해야지, 친구라도.
제 말을 듣더니 한숨을 푹 쉬고는 말해줘서 고맙다며 전화를 끊었죠. 그런데
야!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아무리 싸웠어도 십오 년 정을 봐서라도 이러면 안 되지.
화가 잔뜩 나서 나타난 친구가 다짜고짜 보여준 건 한 에스엔에스 게시물이었어요.
뭐, 뭔데?
바람 피우느라 수고 많았다. 샵, 네 절친이 증인이다. 샵, 썰남님 고맙습니다.
아.
아하.
너, 너 뭐 정의의 사도 그런 거 하고 싶었냐? 여친한테도 그렇게 빡빡하게 굴면서 성인 군자인 척 했겠지.
야, 너는, 어씨, 너는 내가 무슨 일을 겪었는지 알면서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어? 사실 제 전 여친은 친구처럼 잠수를 타고 다른 남자를 만나고 다녔어요.
트라우마가 있었던 거지.
예. 그 사실을 알게 돼 헤어지자고 말하자 칼을 들고 절 협박하는 일도 있었죠.
와.
야, 너 그게 할 소리냐? 아, 나 그것 때문에 정신과 상담도 받은 거 알면서? 어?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왜? 내가 바람난 거 보니까 다시 정신병원 들어가야 할 것 같디?
뭐 친구가 저래.
제 상처를 들춰가며 비아냥거리는 친구를 보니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전 보란 듯 친구 여친이 올린 글을 리그램했고 지인들이 전부 보게 됐죠.
잘했다.
그리고 얼마 후 생일 아침에 친구에게 연락이 왔어요.
깨떡, 오늘 너한테 생일 선물 하나 갈 거야.
저는 화해의 의미인 줄 알았는데.
뭔데?
여보세요? 네, 저 맞는데요.
조사받으러 출석하세요. 김지민 씨가 고소하셨어요. 명예훼손으로.
어? 어?
십오 년 세월이 무색하게 생일 선물로 고소장을 보내왔네요. 참 씁쓸합니다.
아, 무슨 생일 선물.
굳이 생일날 굳이 저거를 아.
그래.
그러니까 이제 바람 피운 친구를 여친에게 썰남이 폭로를 하셨는데 그걸 알렸다고 십오 년 지기 친구한테 고소장을 받았다는 썰인데요.
근데 이게 명예훼손으로 고소가 됐다는 거예요, 지금?
할 수도 있죠. 충분히 있는 거예요.
있어요?
있죠.
이게 이제 리그램 한 게 문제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친구의 얘기를 불특정 다수에게 퍼뜨렸다는 거예요.
그치. 요즘에 그런 거 되게 문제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리그램을 한 거잖아요.
네.
가끔 진짜 화가 나도 침묵해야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복수할 방법이 없었을 거예요, 그 친구는. 이렇게 열받은 상황에서 내가 뭘 해야 되지? 리그램밖에 없다. 공개 망신밖에 없다라는 생각밖에 안 했을 것 같아.
KBS Joy.